84페이지고요. 11번, 13번 풀어보겠습니다. Hello, may I help you? 도와드릴까요? Yes, please. I'd like to get a refund. Get a refund가 바로 환불하다죠. For this cap 하면 되고요. Do you have the receipt? 영수증 있습니까? No, I don't. I received it as a gift. As a gift는 선물로 받았어요. 그럼 뭐겠습니까? 미안한데 안 되겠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너가 receipt가 없다면, 영수증이 없다면, 그러면 it's not possible. 없다면, 없다면 해서 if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It's not possible. 불가능합니다. 뭐 하는데? To get a refund 하니까 이 to가 보이네요. 무슨 용법이라고요?
가주.
그렇습니다. 그래서 환불을 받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I see. Then 그러면 can I exchange it? It은 바로 앞에서 봤던 캡이죠. 캡을요. Exchange A for B, B로 something else, 그 밖의 것으로 교환은 가능할까요? 그러니까 교환은 가능합니다. 라고 있죠. What would you like to get? 그럼 4번은 교환은 가능합니다. 라고 하는 거죠. What would you like to get? 무엇을 얻기 원합니까? I want to get this blue bag 나왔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그러면 고를 겁니까? 그러니까 blue bag으로 갖는다는 거예요. 그렇죠? 가만 봅시다. Let me see. The price same. 가격은 the same. 같습니다. 그래서 you can just take it. 그냥 가져가시면 됩니다. Thank you 라고 하면 됩니다. Yes, you can이 나온 게 뭐겠어요? 바로 4번이 되겠죠. 그리고 exchange 가능합니다. 무엇을 고를 겁니까? 4번이 될 것이고요. 여기에 들어갈 거 if까지 다 했죠. 여기서 좀 따져보겠습니다. Although는요, 접속사입니다. 뒤에 문장이 오고요. 비록 뭐뭐지만. 전치사는 이거는 아니, despite는 전치사입니다. 뒤에 단어가 오는 겁니다. 이것도 똑같이 비록 뭐뭐지만 뭐 but은 안 하고요. Unless는요, if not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도 접속사고요. 얘도 접속사입니다. 만약 뭐뭐라면, 만약 뭐뭐가 아니라면 이렇게 되십니다. 이해되셨습니까? Unless. 일치하지 않는 것은 소녀는 를 환불받으러 갔는데 as a gift 나왔었죠. Get a refund 맞고요. 그 다음에 as a gift 이렇게 되고요. 최종적으로 가방을 선택했다. Blue bag 이렇게 될 것이고요. 모자와 the price is the same price죠.
이렇게 될 것이고요. 뭐 뭐야? 영수증 소유 여부에 따라서 물건의 교환 가능성이 여부가 달라진다. 정답은 5번이네요. 교환 가능성, 교환은 영수증이 없어도 했습니다. 네, 환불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이해되십니까? 환불은 영수증 꼭 있어야지만 교환은 뭐라고? 영수증이 없어도 가능했습니다. 그렇죠? Exchange 됐습니까? 이해가 되세요? 14번 다음 빈칸에 알맞은 말로 article은요. 신문 기사입니다. Since가 나왔으니까요. 지금 have, have 빼고 다 없앨게요. 지난 주말부터요. Article, 신문 기사를, 이 신문 기사를 계속 써오고 있다. 그래서 진행형 써주시면 되고요. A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 사용하는 방법을 내게 말해줄 수 있니? Can you tell me how to use these chopstick? 이렇게 되겠죠? 되셨습니까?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뭐뭇을 사용하는 how to 동사 원형한 다음에 목적어 이렇게 붙은 거예요. 뭐뭇을 사용하다 이렇게 된 겁니다. 어법상 틀린 것은 I have been 맞았고요. Listen to 맞았고요. Since the last half hour. 지난 since 잠시만요. 뭐뭐로부터 the last half hour. 보겠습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게요. Since the half hour hour면요. 지난 half hour는 뭐죠? 얼마죠? 이렇게 나옵니다. Half hour는 hour가 얼마죠? 시간이고 절반이니까 30분입니다. 지난 30분부터 30분부터 뭐죠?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뭐 어떻게 해야 되죠? 30분 동안으로 바꾸셔야 되겠죠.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된다? For 이렇게 됩니다. 이 30분이라는 것은요, 시간의 간격을 말합니다. 30분은 시간의 간격을 말해요. Since를 하면요, 여기는 시작점이 나와야 돼요. 시각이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시작하는 각이 나와야 되고요. 반대로 for를 하는 경우는요, 뭐 한다? 시간이 나와야 돼요. 이해되셨습니까? 시간. 시간은 뭐뭐와 뭐뭐 사이에 그 시간을 말하는 거고, 시작점은 딱 정확한 시간을 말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30분이라는 것은 이건 시간이기 때문에 for를 쓰는 겁니다. 됐습니까? 우리말로 해석해 본다. Where to go. 어디를 가야 할지, where 어디를 가야 할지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Help me 도와주세요. decide 결정하게 어디를 가야 할지 on vacation 휴가 때 어디를 가야 할지 뭐한다? 결정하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네.